모든 종교가 사실은 가장 기본적인 게 뭐냐면 첫째로 공통적인 게 뭡니까? 죄는 대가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 게 하나도 없어요. 사실은 가장 심할 정도로 그걸 강조되어 있는 게, 그래서 지금 이 삶을 그대로 받아들여라 가리키는 게 힌두교 같은데요. 그래서 우리는 업이라고 그러죠. 카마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고통스러워? 바로 네가 전생에서 그 대가야. 사실 기독교도요, 대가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죠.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사망.
그 다음에 두 번째 공통점이 있죠. 그걸 그 지은 사람이 지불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걸 가장 잘 보여주는 게 저는 이슬람이라고 생각해요. 이슬람 회개는 어떻게 합니까? 알라라는 신은요, 눈을 가리고 마치 천평층을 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쪽에 선한 거, 한쪽에 악한 거, 어느 쪽으로 기울어지느냐. 그래서 이 선악에 기울어지게 다섯 기둥, 그래가지고 그걸 굉장히 강조를 해요. 다른 것도 굉장히 그런 맥락 속에서 볼 수 있는데 유일하게 기독교만 차이가 있어요. 예수님이 그거를 해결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게 바로 성경의 가장 기본적이고 기독교의 가장 독특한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우리 김 목사님께서 십자가 말씀하셨는데 그 이상 다른 게 답이 없는 거예요. 제일 먼저 단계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첫 번째 확인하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다윗도 그런 고백을 하는데 진정한 회개를 해봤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죄는 계속적으로 평생을 통해서 짓는데 죄를 지을 때마다 바로 죄에 대한 회개가 이루어지느냐라는 게 선제적인 질문입니다. 사실 그것이 선제되지 않을 때 어떻게 됩니까? 다윗은 시편 32편 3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입을 열지 않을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뼈가 막 썩는 느낌. 그렇지만 그 다음에 조금 두 절 후에 답을 갖다 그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였나이다. 성경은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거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 1서의 1장을 보시면요, 앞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다고 그랬어요. 깨끗게 하신다. 거기 보면 모든 죄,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한다. 예외가 없다라고 하는 걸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뭐냐면은 그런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를 했다고 생각하는데도 계속적으로 근심, 걱정, 진짜 잘 됐을까?
사실 성경을 보면요, 고린도후서 7장 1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근심 선할 수도 있어요. 좋은 걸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나쁜 근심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7장 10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람을 이루는 것이니라. 그래서 사실 세상 근심은 그 사망을 이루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돼 있어요. 결국 뭐냐면은 근심도 두 종류가 있다는 겁니다. 죄의 대가, 그걸 통해서 내가 성숙에 이르는 그런 근심이 있는가 하면은 그건 저는 굉장히 필요한 것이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그 부정적인 그런 세상적인 것, 기독교를 믿기 전에 다른 종교 속에서 얻었던 그런 사고들이 우리 가운데 언젠가 침투해 있고, 기독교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런 생각들이 올 수 있고, 마귀는 우리가 그런 의심을 가질 때 옆에 와서 음악을 연주하기 시작을 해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느껴야 될 건 바로 뭐냐 하면은 바로 그 마귀가 처음에 창세기로 돌아가 보면은 왔을 때도 질문을 던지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부정을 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마저 하나님이 너희들한테 너희 좋은 거 못하게 하려고 그래 라고 하는 걸로 의심을 일으키거든요. 우리가 의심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거기서 끊어야 돼요. 과감하게 믿음으로 고백을 해야 돼요. 자, 그렇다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의심 속에서 계속 생길 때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걸 한번 좀 더 구체적으로 한 가지만 보겠습니다. 뭐냐면 예수의 십자가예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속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모든 죄, 모든 불의에서 깨끗함을 받았고 다 용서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지 않는다면은 기독교는 사실은 다른 종교랑 아무 차이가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예수님이 다 하셨어요. 근데 저는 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서 53장 11절에 보면은 그분이 그런 고통을 당하고 그것 때문에 본인이 죽으시면서 뭐라 그러냐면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분은 그것을 향해서 만족하셨다라는 말이 나와요. 저는 그분이 만족해 하셨다라는 그 단어가 참 저한테 와닿았어요. 왜 그러냐면 이미 우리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일을 하시면서 본인은 힘드셨지만 만족하셨다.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게 바로 히브리서 12장 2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거기 보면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 고통 속에 십자가를 놔두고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 수치 중에 수치였어요. 근데 그거를 개의치 아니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서 전체에서는 여러 고난과 고통과 시험과 그 속에서 유혹을 받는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바로 그 앞부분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감사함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우리가 무너질 수 있는 내 존재란 약한 존재란데 초점을 맞추지 말고 오히려 약하지만 우리를 고쳐주시고 온전케 만드시는 예수의 초점을 맞추시면서 그러한 의심이 올 때마다 그것을 믿음으로 이겨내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순간순간 우리가 무너질 때 거기서 일어나서 다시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또 그 십자가를 붙들고 우리가 더 성장할 수 있고 더 성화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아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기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제 이야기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너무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궁금했던 거 한번 빨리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자백하면 깨끗하게 하신다고 말씀해 주신 우리 박성민 목사님. 저희들은 큰 죄 작은 죄 하면서 자책감에 시달리기 진짜 하루에도 몇 번인데 우리가 혹시 용서받지 못하는 죄는 없는지, 하나님의 명령 십계명을 어겨도 용서해 주실까요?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기독교의 사청격이라고 하는 유대교에서는 용서받지 못하는 죄를 두 가지를 얘기해요. 거기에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 뭐냐면 원상복귀가 안 되는 건 용서가 안 된다. 거기에 두 가지를 얘기하면서 그 지적을 하는데 구체적으로 하나가 뭐냐 하면 살인이에요. 사람이 죽으면 살릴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또 하나 참 흥미로운 거는 저는 그거 참 와닿았어요. 명예훼손이에요. 마치 깃털을 날리는 것 같아요. 다 주스러 다닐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들한테는 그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거죠. 목숨과 명예라고 하는 거. 그럼 성경에서는 어떠냐? 성경에서는 용서받지 않는 죄. 사실은 언급이 나오는데 분명하지가 않아요. 그 의미가요. 예수님도 뭐라고 합니까? 성령을 거스리는 죄. 용서 안 된다. 근데 뭐가 성령을 거스리는 게 확실하지가 않아요. 의견이 분분해요. 근데 한마디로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거는 요한일서에 나와 있듯이 어떤 불이든 간에 어떤 죄든 간에 예수님의 피로 용서가 안 될 것은 없다. 그게 저는 성경적인 답이라고 생각해요. 그 때문에 오히려 어떤 죄든 간에 우리가 그 죄에 대한 고민을 한다면은 저는 그때 딱 떠오르는 말이 그 크리스마스 때 우리가 그 유명한 캐롤이 있죠. Feliz Navidad라고 하는 거. Feliz라는 게 사실은 해피 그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그 말이 라틴어에서 나온 건데 라틴어의 어원을 가지고 있는 스페인어인데 그 라틴어를 쓴 분이 계세요. 어거스틴이에요. 성 어거스틴이 무슨 말을 했냐면은 죄를 향해서 Felix culpa라고 그랬어요. Felix 그러니까 우리 있는 그대로 하면 영어로 하면 Oh happy sin, 행복한 죄요. 그게 뭐냐면 죄가 행복하다는 게 아니에요.
죄를 지었다라고 느끼고 회개했을 때 그때 얻을 수 있는 그 행복감을 말하면서 felix culpa라고 얘기했어요. 전 그래서 무슨 죄에 대한 인식이 떠오를 때 우리가 거기에 머무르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단이 연주를 통해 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거기서 콘서트를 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스탑을 해야 돼요. 거기서 맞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해결받고 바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또 그것을 통해서 성장의 계기로 삼아가는 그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답은 하나입니다. 예수의 십자가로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